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기미일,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역학적으로 보면 아주 해가 바뀐 건 아니죠. 근데 이제 그래도 행정적으로 일월 일일이니까 또 새로운 마음으로 어떤 한 해를 시작하는 어떤 그 기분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 임인년 임자월 기미일이다. 그죠? 그럼 기미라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은, 기미는 중재하고 조절하고 뭔가 주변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죠. 그죠? 그러니까 중심을 좀 잡는 것, 그 자기의 상황이나 자기의 어떤 그 위치를 한번 중심을 잡아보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내면 오늘 좋지 않을까, 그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해묘미가 미일이니까 해묘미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죠? 중심 주인공 그때는 어, 기운이 있는 날이니까 해묘미의 미라는 것은 마무리되는 거죠. 화계 마무리되는 거다. 그럼 그러면 작년부터 뭔가 해왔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하루 그래 정리하고 조절해보는, 한번 돌아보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내는 것도 해묘미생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신자진생 입장에서, 신자진생 입장에서는 기다리고 준비하는 어떤 그런 기간이죠. 그죠? 기다리고 준비한다는 그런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지금 바로 뭔가 오늘, 오늘 뭔가 하기보다는 한 템포 죽여서 어, 어떤 일이 발생한 거 있다면, 일이 발생한 게 있다면 주변 사람들, 선배들, 뭐 부모님, 뭐 형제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 의논해 보는 것이 좋은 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사유축생, 그죠? 사유축생은 반대 기운이죠, 그죠? 반대 기운이라는 것은 일상적이고 소극적이고, 어, 어떤 그런 어떤 행위를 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는 날이다, 그죠? 그럼 사유축생들은 그렇게 조심조심, 그죠? 조심조심 뭔가 이렇게 행하면, 어, 눈치 보아하면서 <laughs> 조심조심 행하면 그래도 의외에 뭔가 자기한테 떨어질 것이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인오술생은 오늘 하루 정도는 좀 편안하게 뭐 새해를 설계해보는 하루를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 이제 한 발 객관적인 어떤 입장에서 크게 좀 여유가 좀 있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로 봐도 되니까, 그죠? 이제 이런 어떤 그 일진을 보는 법 자체는, 어, 그 공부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번 해보면 자기가 일 년 정도만 이렇게 한번 돌려봐도 괜찮을 겁니다. 저는 이제 육십 갑자만 한번 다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일주별로 보면 태어난 날이 갑일, 을일 보면, 음, 오늘 갑일, 을일은 기본적으로 어, 육친관계는 똑같죠. 그죠? 전부 다 지지나 기미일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기능적인 면도 충실한 거죠. 어, 갑을은 정재편재다. 그죠? 그러니까 오늘 뭐 사회적인 그 사회성, 융통성, 뭐 이런 어떤 부분은 대체로 좋죠. 그리고 오늘 뭐 돈 돌아가는 거, 뭐 그런 것들도 좋고, 갑일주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성운도 괜찮다. 오늘 새로운 어떤 인연을 만나는 것도 좋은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병정일주, 그죠? 병정일주는 상관식신이다. 식신상관. 그런 그 말은 내가 뭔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뭔가 변화를 시도하려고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 자기가 평소 때 좀 참아왔던 게 있다면 한번 계획하고 시행해보는 그 그런 기운이 강한 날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죠? 무기일날, 그죠? 무기일날 난 사람들은 오늘 비견급제일이다. 그죠? 그럼 오늘 뭐 돈이 좀 나갈 일, 뭐 사람들하고 무리 지을 일, 사람들하고 모임할 일, 뭐 이런 어떤 그런 것들도 충분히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런 경우에 어떤 경비를 치러야 되는, 자기가 돈을 내야 될 상황이라든지, 어, 뭐 회비를 내든지 뭐가 내든지 어쨌든 경비가 좀 나가는 어떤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죠. 음, 경신일주, 그죠? 경신일주는 정인편이다, 그죠? 정편인인데, 정인편인이라는 것은 좀 오래 새로운 어떤 그런 기획하고 계획하고 뭔가 고민을 좀 깊게 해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죠. 그러니까 생각이 좀 많고 좀 깊게, 어, 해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해 좋은 꿈, 좋은 계획을, 어, 세워보는 어떤 그런 하루로 보내면 경신일주들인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임계일주들은 오늘 뭐, 어, 기본적으로 조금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고, 어, 뭔가 또 자기의 그 명예라든지 타이틀이라든지 이런 데 대한 어떤 계획, 꿈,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가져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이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 임계일주들은 뭔가 특별히 자기인데 뭔가 주어지는 어떤 하루는 아니겠죠. 오늘 날의 특성상, 그죠? 그렇긴 하겠지만은 어떤 그런 그 목표라든지 목표 설정이라든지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늘 하루 좀 잡아보는 하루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해, 어, 좋은 스타트 하시기 바랍니다.